No.
내가 합니다.
숟가락 잡기 게임. <laughs> 다시 다시 다시.
<laughs> 이제 내가 할 거야.
아니 아니야. 아니 나.
아빠다.
준비 시작. 아! <laughs> 안 못 잡았지? <laughs> 못 잡았지, 못 잡았지. 아, 숟가락을 봐. 숟가락을 보세요. 숟가락을. 자, 내려간다. 아! <laughs> 세 번 실패.
이제 내 차례.
이제 아빠. 아니, 야, 던지는 게 아니라. 아, 아, 잠깐만, 너무 빨리 하자. 아빠 준비가 안 됐잖아. 잠깐만.
알겠어.
준비하고. 아! 너. 자, 간다. 간다. 아. <laughs> 간다. 아. <laughs> 다시, 다시. 자, 하나. 아니, 너무 올라오지 마. 자, 준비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 하고 떨어뜨리게 하자. 알았지? 우리 약속 하나, 둘, 셋 하고 떨어뜨리는 거야.
알겠죠.
하나, 둘, 셋. 뭐야. 아빠 해봐. 아, 하나, 둘, 셋 하고 떨어뜨려야 돼. 하나, 둘, 셋 하고 떨어뜨려야 돼. 자, 일로 와. <laughs> 하나, 둘, 셋 하고 떨어뜨리라고. 자, 우리 약속이잖아.
알겠어.
우리 서로의 약속!
알겠어. 알겠어.
약속이잖아, 약속.
알겠어.
아, 하나, 둘, 셋 하고 떨어.
다시, 다시.
자, 네가 숫자 카운트를 하라고.
하나, 둘, 셋.
와! <laughs> 잡았다.
아빠 못 잡았어요, 맨.
잡았다니까. 잡았는데. 아빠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해봐.
알겠어. 하나, 둘, 셋.
<laughs> 하나, 둘, 셋. 와! 봐봐. 잡았어, 못 잡았어? 올려봐. 오! <laughs> 아, 웃기다.
다.